뭐 이런 길이 다 있노? 그러니까 뭐 대충. 아, 하늘 좋다. 화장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배고파. 아침 운동. 어, 원래 저렇게 하니까 괜찮네. 와우. 아이디 굿. 잠깐. 음, 세수하고 머리까지 감았어요. 물이 딱 겠네요. 더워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아까 지금 제시커니도 오고 영현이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차박하는 악녀입니다. 오늘은 팝업텐트 때문에 성우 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우, 길이 내비대로 가니까 다른 길로 가르쳐줘 갖고 다른, 다른 데서 한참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이고, 시골이다, 시골. 어이가 없네, 진짜.
이 시간이 점심시간이었거든요.
지도는 왜 이래? 여긴가?
그래서 사람들이 점심시간 끝나고 와갖고 여기 성우예요 하니까 성우 아니래 갖고 뺑뺑뺑 계속 돌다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딱 찾기 힘드네, 진짜. 승질날라네.
여기가 성우 캠핑카 만드는 공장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어이가 없네, 진짜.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와, 여기는 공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점심시간이라서 여기 앞에 사무실 앞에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아, 오늘 뱅뱅 돌았네. 오늘도 요놈의 길치.
지금 점심시간이래요. 갖고 한번 다시 열어봤다 다시 닫아볼게요.
어제도 한 번에 닫히더라고요. 갖고 오늘, 아, 오늘도 닫혀갖고 수리하러 왔, 왔는데 잘 닫혀요. 희한하죠.
보람이 없다.
지금도 한번 닫히나 안 닫히나.
좀 잡아 당겨보고. 어, 닫힌다. 이거 어떡해요. 와, 여기 무슨 구급차밖에 없어. 저쪽에는 스타렉스고 여기는 구급차. 또 일단 주차를 해놨거든요. 아까 이상한 데 가갖고 내비가 골로 가래갖고 그것도 갔더니 다른, 다른 공장이었어요. 뭐 사진 찍어갖고 올리긴 올렸는데 <laughs> 뭐 다시 지우려니까 뭐 대충. 아, 하늘 좋다. 이거 손보고 수중팔봉인가 수주팔봉인가 하여튼 거기 한번 가보, 가보려고요. 점심시간이 한 시 반이라 해갖고 이제 다 됐네. 이제 끝났네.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 너무 잘 닫힌다, 문제는.
점심시간이 끝나고 사무실에서 대기하고 있으라더라고요. 그래서 대기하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여기 무슨 사무실이 고, 바람 한 점 없어요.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데 와우, 사무실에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나갔습니다. 너무 더워요. 물 한 잔 다 주고, 네, 에어컨도 있어요. 에어컨도 안 틀어주네요. 문제가 있나 봐요. 텐트까지 뜯어서 하는 거 보니까.
문제가 있긴 한갑다.
기사님 분, 분들은 진짜 친절했습니다.
저 다 뜯어내는 거 보니까. 아, 더워 뒤지겠어.
와, 물 한, 한 잔 안 주네요.
선풍기라도 꺼내놓고. 제대로 가는 거 맞나? 웬 터널이 나와요? 아씨, 길을 모르니까 가라는 대로 가는데. 아씨, 나 산에만 올라오면 기급하겠네. 다행히 낮이라서 다행인데. 아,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번에 가라는 데 갔는 산 꼭대기로 가더라고. 저는 바다에 낚시하러 갔는데. <laughs> 지금 내비가 가라는 데로 가고 있는데 제가 수주팔봉, 팔봉인가? 거기, 거기를 한번 여기 온 김에 한번 다 가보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와, 풍경 하나는 이쁘네요. 이쁜데 좀 차가 없어요. 저 혼자 있습니다, 여러분.
오백 미터 앞 열 시 방향입니다.
아, 저로 해서 나가는구나. 일단 나가, 나가도록 할게요. 와, 이거 밤에, 밤에 왔으면 진짜 무서웠겠다. 와우. 험난한 길을 걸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안내를 종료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저 중요한 건 이거 내려가는 방향을, 방향이 없잖아.
여기잖아, 입구가. 이 바보야, 정신 차려.
잘못 온 것 같은데? 목적지가 끝났어. 저 내려가야 되잖아. 왜 나는 위에 있어?
네가 못 내려갔잖아.
아씨, 백할 데도 없네.
한 번에 목적지에 도착해보지 못한 악녀. 진짜 길치다 길치. 내비도 못 보고.
크게 돌아봅시다.
다행히 유턴 자리가 있어서 유턴을 합니다. 아, 내비 좀 잘 보고 싶어요. 내비, 내비가 잘못인지 내가 바본지.
와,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좋은 자리를. 아, 물놀이도 가능하네. 여기 제 시건이로 오라야겠네. 아, 아, 타이어 빵꾸 나겠다. 이런 젠장. 아이고, 아이고. 평지를 찾아서.
입구 쪽은 자리가 빼곡하게 자리가 없더라고요.
아우, 아, 미쳤다.
그래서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아우, 미쳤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아우, 미쳤다.
사람 진짜 많습니다. 이날은 금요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입구 쪽은 거의 아까 말하다시피 또 보다시피 없어요. 아, 근데 여기 자리가 있네? 오, 여기 왜 아무도 주차를 안 하죠? 그래서 한번 차를 세워봅니다. 아하, 여기 왜 안 하는지 알겠어요. 평탄화가 안 됩니다. 띠로리 띠로리 띠로리. 다시 이동을 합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어쩐지 여기 왜 사람이 없지 했더니 평탄화가 안 되고 기울어져 있어갖고 전혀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아, 날씨 하나 좋다. 끝, 입구 쪽하고 끝에 쪽이 평탄화가 돼 있어갖고 이쪽에 좀 사람들이 좀 있네요. 그래서 제 끝자리를 자리를 한번 잡아볼 생각입니다. 조용히 있고 싶거든요. 쭉쭉 가서 제 끝자리를 자리를 잡았습니다. 뒷일 생각 안 하고 바보. 네, 저의 자리는 오늘 여기입니다. 저의 차박지입니다. 이쁘죠? 사람도 없어요. Good. 띠로리 띠로리 띠로리. 니 화장실 어떻게 할 건데 이 바보야. <laughs> 일단 생각 없이 정박을 합니다.
도착!
아이고 더워라. 에어컨 킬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안 더운데 막 움직이니까 밥 했다고 또 덥네. Oh my god. 누워있는데 <coughs> 뒤쪽에 시동 켜놓고 어, 너무 진상이에요. 고기 냄새는 참 좋은데.
와, 제대로 본 거 처음이다. 와, 저분 낚시하시네. 저희 앞마당입니다. 내일은 여기 타프 쳐갖고, 타프란다, 어닝 쳐갖고 여기서, 아, 근데 먹을 걸 많이 못 사갖고 얼마나 버틸지는 모르겠어요. 어. 좋다. 전기선인갑다. 뭐지 저 선은? 어, 괜찮아요. 아, 저 진짜 누워있는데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시동 좀 꺼주지. 화장실 갑니다. 너무 끝에 있어갖고 자리가 없어갖고. 포타포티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 큰 거는 보기 싫어요. 어떻게 치워? 문 치워. 좀 걸어서 화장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배고파. 아침 운동 되네. 어? 예쁘다. 와, 예쁘다. 화장실 드디어 한참 걸었어. 너무 멀리 했다. 아, 가까운 데 하고 싶은데 주차할 데가 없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아, 와, 갔다 와서 한번 다시 찍자. 저거 진짜 예쁘. 아, 오, 레히 저렇게 하니까 괜찮네. 와우, 아이디 good. 끝도 없는 주차.
와우, 화장실 가고 다시 또 제 차로 언제 도착하노? 왕복 삼십 분이 걸렸답니다.
쓰레기 봐. 아,
화장실. <laughs>
아, 잘 얼어 죽은 줄 알았어요. 아, 춥더라고요. 아, 미쳐. <coughs> 웬만하면 에어컨 안 틀라고 했는데 뒤쪽에 모기장이 없어가지고 여기 벌레가 많아요. 그래갖고 지금 문 닫고 지금 에어컨 트는데 지금 금방 틀었어요. 아직 시원하진 않아요. 죽을 것 같아. 너무 덥다. 미치겠어요. 미치겠어.
이거 우리 엄마가 사준 건데 쓰고 나왔어요. 햇빛 다 가리려고. 죽을 것 같아. 지금 물을 찾아서 물이 좀 들어가려고요. 안 돼, 안 돼. 땡볕에 태양광은 쭉쭉 올라오고 배터리는 충분히 올라가는데 저는 죽을. 아, 좀 살 것 같아. 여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저 깊은 데라 갖고 들어갈 수가 없어. 아, 시원해요. 살 것 같아.
여기까지 내가 어디에 넣었지? 뭐?
더 깊이 가지 마. 더 깊이 가면 큰일 나. 저 끝 깊어. 깊이 가면 안 돼. 앞에서 놀아, 앞에서.
오지랖 부리는 아줌마. 쟤네들 얼마나 짜증났겠어요. 놀고 싶은데 계속 잔소리해. <laughs>
아, 의자 갖고 올 거야.
의자를 가지러 가지고 왔답니다. 이날부터 삼 일 동안 더위를 먹어서 완전 마음적으로 몸적으로 하여튼간에 모든 게 다 힘들었어요. 즐거워야 할 여행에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물도 미지근하고 선풍기 틀어도 안 시원하고 더위를 제대로 먹은 나. 이날부터 계속 짜증이 났어요. 짜증내면 안 되는데 그냥 집에만 가고 싶다? 이런 생각만 계속 한 것 같네요. 다른 유튜브들도 마찬가지고 다들 걱정했거든요. 여름에는 절대 하는 게 아니라고. 아무것도 일도 모르고 도전한 제가 사실 원망스러웠어요. <laughs> 진짜 원망스러워요. 원망스럽다.
내가 그 시장에 가서 일단 소식을 듣고 며칠 전만 해도 시장에 가서 근데
해가 떨어지군요. 여기가 도대체 주차장이냐? 여기 주차장입니까, 여러분? <laughs>
헐, 저기서 설거지를 합니다. 설거지도 돼? 해도 돼요? 아, 또 삼십 분을 걸어가야 돼요. 화장실. 남이촌이야, 남이촌. 차례가 나야 될 텐데.
삼십 분을 걸어 다시 저의 차 앞으로 왔습니다.
남이촌이야, 남이촌. 다다닥 다닥.
장이 건강한가 봐요.
우, 세수하고 머리까지 감았어요. 물이 딱 되는 것 같아. 설거지 한, 한 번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한 칸이었는데 저번에도 보니까 물이 아예 없었는데 그래도 물이 좀 나오더라고요. 이거 만약에 물이 모자라면은 생수를 머리에 부어야, 마지막에 부어야겠다 했는데 충분하게 씻었어요. 우. 머리를 지금 하루에 한 번씩 감, 감으려고 노력, 노력은 하는데 어제 하루 못 감았어요. <laughs> 더위 먹어갖고 아무, 물이 너무 뜨거웠어. 진짜 완전 팔팔팔 진짜 끄는 정도의 뜨거, 뜨거움이었어요. 그만큼 날씨가 더웠다니까 진짜. 아, 일단 머리, 아, 개운해. 좀 이따 물놀이하고 샤워도 해야, 해야 돼요. 좀 뭐지? 입구 쪽에 이제 일요일이다 보니까 오후쯤 사람이 빠질 거거든요. 그때 가갖고 차를 대고 그 길게 호수가 빼져 있더라고요. 갖고 제 차까지 안, 안 오면 제 호수 갖고 연결해갖고 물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 언니들 오면은 좀 같이 도와줘야죠. 위에 언니가 물을 틀어주고 난 물 받고 물 다 받았어요 하면 언니들, 언니들이 물을 꺼주는 거지. 음, 좋은 생각이에요. 시동을 잠깐 켰어요. 한 십 분만 켜야겠어요. 왜냐면 배터리가 너무 바닥으로 보고 있어, 바닥. 그래갖고 지금 여기 오늘 삼 박 사 일이거든요. 그래갖고 오늘 또 하루 더 있으려면 좀 지금 햇빛이 어제 비가 와갖고 햇빛이 지금 안 뜨고 있어요. 갖고 해가 안 뜨고 있어. 충전이 지금 안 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시동을 켰어요. 뭐 옆에 분들한테 약간 민폐인데 한 십 분만 켜고 끌라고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한 분씩 한 분씩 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래요.
아침밥. 오늘 삼 박 사 일 아침이에요. 이게 영상에 먹는 음식은 저녁에 라이브 방송할 때만 먹고 잘 안 챙겨 먹어요. 막 바나나만 먹고 이게 이런 거 먹기 때문에 굳이 영상에는 안 올렸습니다. 요번 한 개 뭐 먹고 삽니까 하면은 이 고구마 먹고 저녁에 포시 맛있는 거 먹어요. 맛있다. 너무 더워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제시커니도 오고 영현이도 왔어요. 지금 저기 물놀이를 하고 계십니다.